제목 한 알의 진실. 종합영양제의 빛과 그림자. 자연건강식품을 연구하는 정소장입니다. 제 자연건강 채널은 진실을 알리는데 그 목적을 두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혹여라도 잘 못됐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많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종합영양제의 민낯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건강을 위해 작은 알약을 삼킵니다. 비타민, 오메가삼, 칼슘, 마그네슘, 유산균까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 모두가 먹으니까 나도. 하지만 혹시 그 한 알이 당신의 몸에 어떤 실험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지금부터 일 부에서 오 부까지 정리하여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부 시작. 미국의 한 알 혁명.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초 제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시절. 당시 미국은 식량 사정이 열악했고 군인들의 영양 상태가 국가의 안보와 직결되던 때였습니다. 그때 등장한 것이 바로 하루 한 알로 건강을 지킨다는 멀티비타민이었습니다. 원 에이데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이 제품은 미국 전역에 퍼지며 종합영양제 시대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후 수십 년 동안 제약사들은 이 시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칼슘, 오메가삼, 유산균, 그리고 더 다양한 성분들이 필수 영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식탁과 약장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이부 실험의 대상이 된 인간들. 그런데 처음엔 영양 결핍을 막기 위한 발명이었던 이 보충제들이 언제부턴가 실험의 도구로 변했습니다. 비타민씨가 암을 막는다. 오메가삼가 심장을 지킨다. 칼슘이 뼈를 단단히 한다. 제약사들은 이런 문구를 내세워 전 세계인들에게 먹지 않으면 불안한 심리를 심어줬습니다. 수많은 임상실험이 진행되었지만 그중 상당수는 특정 회사가 후원했고 결과는 판매를 위한 과학으로 포장되었습니다. 이제 인간은 건강을 지키는 소비자가 아니라 실험의 피실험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삼 부 남용의 시대. 오늘날 우리는 영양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루 세 끼보다 더 많은 알약을 먹는 사람도 있고 하루에 열 가지 보충제를 동시에 챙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엔 보이지 않는 몸의 비명이 있습니다. 특히 간. 우리 몸에서 모든 독성 물질을 걸러내는 기관이 바로 간입니다. 비타민과 보충제도 결국 간에서 대사되고 처리됩니다. 즉, 좋은 것도 과하면 간에게는 독이 됩니다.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몸에 쌓여 배출이 어려워집니다. 칼슘은 혈관벽을 단단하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기도 합니다. 오메가삼는 과량 복용 시 혈액을 지나치게 묽게 만들어 출혈성 부작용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사 부 간이 말하는 진실. 의사들은 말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라도 세 개월 복용했다면 세 개월은 쉬어야 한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간이 회복할 시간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쉬지 않고 영양제를 섭취하는 사람들의 간은 끊임없이 대사작용을 하며 피로를 축적합니다. 몸은 회복할 시간을 원합니다. 더 많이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쉬게 하는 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가끔씩은 단식을 하는 것도 우리의 몸에는 매우 유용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동물이 병이 나면 스스로 면역을 몸 체내에서 끌어올려 낫게 하는 방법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고 하지요. 하물며 인간들은 많이 먹고 남용해서 병이 난다는 것을 알고는 있을 것이지만 먹는다는 것이 쉽게 제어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부 진실을 전하는 채널의 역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 가지 영양제가 광고되고 새로운 브랜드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을 먹을까가 아니라 왜 먹는가입니다. 건강정보 채널이 해야 할 일은 제품을 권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자기 몸을 이해하도록 돕는 것, 즉 의학의 상업화 속에서 잃어버린 균형감을 되찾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팔기 위해 말하지 않는다. 당신의 건강을 위해 사실만 전한다. 마무리로 한 알의 진실. 건강은 알약 속에 있지 않습니다. 일상 속 식단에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식재료들로 얼마든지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댓글로 소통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당신의 습관 속에, 당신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무분별한 영양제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단 하나, 그건 바로 진실한 정보입니다. 당신의 간이 지쳐 있다면 이제 잠시 쉬어주세요. 당신이 멈추는 그 순간 몸은 회복을 시작합니다. 과거 어릴 적에 몸살이 나면 학교도 못 가고 그저 누워서 잘 먹지도 못했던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 삼 일 누웠다 일어나면 거뜬하게 나아져 있었던 그 어릴 적 아팠던 기억들 말입니다. 아픈 자식에게 고깃국을 먹이지는 않았지요. 그저 흰쌀죽을 끓여 먹였던가 아니면 누룽지. 쉽게 못 삼켜 모처럼 부모님이 달달한 카스테라를 사 먹이시던 부모님. 아플 땐 적게 먹는 것이 낫는 것인 줄 경험으로 암이 알고 있는데도 아프면 그저 잘 먹어야 낫는다고 하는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수없이 많은 건강기능 제품들이 좋다면 그것에 대한 논문이라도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할 건데 그런 논문은 없으니 카더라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약사의 광고가 아닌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진짜 건강정보 채널. 오늘도 우리는 당신의 몸이 들려주는 작은 신호를 진심으로 전합니다.